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살아있는 왕이었지만 실제로는 죽어있는 왕에 불과했던 사울왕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반면에 죽은 자 같았지만, 죽을 것 같았지만 다시 살아나 전무후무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다윗의 이야기가 겹쳐 소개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세우신 뒤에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셨지만 사울은 자기를 기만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자기 변명으로 일관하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회개할 기회, 다시 돌아올 기회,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수없이 주었지만 그는 스스로 그 모든 기회를 차버리고 죽음의 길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 여전히 왕이었지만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이었고 이미 죽은 왕이었고 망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폐하시고 다울에게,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다윗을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겠다라고 결정하시고 진행하시는 그 초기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그리고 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했다. 여전히 사울왕은 왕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네가 왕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름을 부음, 기름 부음을 받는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고 그 순간에 사울 왕에게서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령이 사울 왕에게 임하여 수많은 번뇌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아있는 것 같지만 이미 죽은 사람도 있고, 죽은 것 같고 죽을 것 같았지만 반드시 다시 살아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현재 목숨이 붙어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생명을 소유한 자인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세상 사람들과 겸하여 같이 살고 있습니다. 때로 겉모습만 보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죽을 것 같고 죽은 것처럼 힘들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잘 되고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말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 왔다. 사람들은 목숨과 생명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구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살아가는 이 모든 육적인 삶, 이 목숨은 헬라어로 푸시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에서 다 가르쳐 드리는데요. 푸시케라는 단어예요. 이것은 내 현재 내 육신을 유지하는 근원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목숨이 붙어있기 때문에 육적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살아있는 사람들은 육적 존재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는 이 육신의 삶이 끝나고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삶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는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할 때에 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는 조에입니다. 헬라어로. 근데 이 조에라고 하는 단어는 영원을 살게 하는 근원을 의미합니다. 생명이 있어야 영적 존재가 되는 거지요. 우리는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목숨이 붙어 있는 동안 육적 존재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영원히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고 생명이신 예수를 믿기 때문에 생명을 소유하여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이쪽 분단은 안 믿으시는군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믿어야 우리는 영원히 살아요. 우리의 목숨이 끊어져도 숨이 끊어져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임한 우리는 영적 존재가 되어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거예요. 육신의 삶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죽는 것처럼 보여도 살아서 믿는 자들은 영원히 살게 되는 것. 육적으로 육신을 입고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소유한 존재로 영원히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임하십니다. 이것을 성령 침례, 성령 세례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라고 로마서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을 입고 있지만 살리는 영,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 존재가 되어 목숨이 끊어져도 생명을 소유한 영원히 사는 영적 존재, 영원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은 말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할렐루야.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영적 존재인 우리가 다시 살아나고 반드시 살아나고 영원히 사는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이 육신을 입은 동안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두 가지. 첫 번째는 영적 관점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무슨 관점으로?
영적 관점.
영적 관점으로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새 아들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사무엘은 이새 여러 아들들이 딱 들어오자 그 중에 제일 눈에 띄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들어왔던 엘리압입니다. 옳다, 이 사람이구나. 왜냐하면 사무엘이 볼 때 엘리압은 키도 크고 외모도 잘생겼고 힘도 세어 보이고 멋진 용사처럼 보였거든요. 더군다나 당시 관습과 인간적인 조건으로 볼 때 장자였던 엘리압은 왕이 되고도 남을 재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구나 라고 기름을 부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clears throat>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세상 사람들은 외모를 봅니다. 겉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이 판단하는 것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은 다릅니다. 기준이 다릅니다. 그래서 육적 관점과 인간적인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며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영적 존재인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인생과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살리는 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영적 관점에서 자기 인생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육신의 일만 생각하지만 영에 속한 사람들은 영적인 일을 생각합니다. 하늘의 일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들은 먹고 살아가는 이 땅의 일, 이 육신을 위한 일만 생각하지만 영에 속한 우리는 육신뿐만 아니라 하늘의 일, 영원한 일, 생명에 대한 일, 하나님의 일, 그 일을 생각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살리는 영이 살아나게 합니다. 죽을 것처럼 힘들어 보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영적 관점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죽을 상황에 처해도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적 관점과 영적 관점의 차이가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육적 관점은 이 땅의 삶이 전부라는 것을 전제로 살아가는 삶이 육적 관점입니다. 죽으면 끝이야. 죽으면 끝이지. 이, 이 땅의 삶이 전부라는 것을 전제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육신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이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반면에 영적 관점은 이 땅의 삶이 끝나도 영원히 산다라는 것을 전제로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안락함이나 현실의 이익 여부로 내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그 영원의 관점에서 오늘 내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사람들은 육적 관점과 영적 관점을 완전히 분리합니다. 분리할 수 없어요. 우리는 육을 입고 있기 때문에 육적 관점으로 우리 인생을 바라봐도 때로는 육신을 위하여 입을 것, 먹을 것, 마실 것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도 포함하여 우리는 육신으로 이 땅이 끝이 아니라 영적 존재인 우리는 영원히 산다라는 영혼의 관점에서 우리의 삶을 바라보기 때문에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복음적 가치, 하나님 나라 가치가 우리에게 최고가 되고 먼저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육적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고 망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지만 영적 관점에서 자기 인생을 바라보고 성공하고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수없이 소개됩니다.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축복을 받고도 열두 정탐꾼 중에 열 명은 우리는 메뚜기 같아 죽었다고 울부짖었습니다. 근데 영혼의 관점에서 하나님을 믿었던 영적 관점으로 그 땅을 바라보았던 여호수아 갈렙은 그들은 우리 밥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을 어느 관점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육적 존재로 비참하게 망하고 죽어갈 것이냐, 영적 존재로 다시 살아날 것이냐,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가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롯과 아브람의 선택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롯과 아브람이 너무 부자가 되니까 그 종들끼리 서로 땅 때문에 마실 물 때문에 싸웠어요. 아브람이 안 되겠다. 그래서 롯을 불러서 내가 좋은 땅을 먼저 선택해라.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앞하면 내가 뒤할게. 내가 먼저 선택한 반대로 내가 살을게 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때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와우, 너무 놀랍지 않아요? 육적 관점에서 보면 에덴 동산 같았던 거예요. 그러나 영적 관점에서 보면 소돔과 고모라는 죄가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이미 롯도 그 소문을 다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은 그 땅의 조건만 보았습니다. 그 에덴 동산 같은 환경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기 눈에 보이는 현실의 이익을 선택했던 롯과는 다르게 영적 관점에서 인생을 바라보았습니다. 당장 내게 편리하고 유익하고 이익이 되는 육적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자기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영적 관점에서 바라보고 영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함께 하시는 곳이 최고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영적 관점에서 자기 인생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섭리와 말씀을 선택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십오 절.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육적 관점과 영적 관점의 차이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 이거까지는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했을 때 이게 당장에 내게 이익이 되느냐, 아니면 교회 공동체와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고 하나님에게 유익이 되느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결정을 내려서 당장 나에게 좋은 거냐, 아니면 교회에 좋고 하나님에게 좋은 거냐. 그러면 구분이 간단하죠. 당장 나에게 좋은 것은 육적 관점에 선택하는 거예요. 당장 나에게는 불편하고 이익이 없어도 교회와 하나님에게 유익이 되고 영광이 된다. 그게 바로 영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뭘 선택해야 돼요? 결정은 여러분이 하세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해요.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육에 속한 사람, 영혼을 믿지 못하는 사람, 살리는 영이 없는 사람은 당연히 육적인 일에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육적 관점에서 모든 걸 판단하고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자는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교회와 하나님을 위한 선택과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살리는 영이 충만하여 영적 분별력을 갖고 영적 관점에서 여러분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살아날 수 있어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따라합시다. 영적 능력으로 살아가라.
영적 능력으로 살아가라.
우리가 영적 관점에서 바라보지만 영적 능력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자, 십삼 절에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아버지 이새조차 왕의 재목으로 인정하지 않고 너는 너 들에서 형들 다 오니까 양이나 치고 있어 라고 들에 남겨놓았던 다윗.
그 다윗을 불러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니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여 크게 감동이 되었다. 이날 이후 다윗은 영적 능력을 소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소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악령이 괴롭혔습니다. 십사 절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악령이 임한 사울은 왕좌에 있었지만 왕의 기쁨과 권위와 평안과 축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깊은 우울증과 피해망상, 강박증으로 죽을 것처럼 괴롭고 번뇌가 가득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살았으나 죽은 인생이었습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망한 인생이었습니다. 모든 걸 가진 인생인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가장 불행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은 자기 힘과 자기 능력, 자기 지혜로 살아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몸부림을 쳤습니다. 성경 보세요. 자기 정적 다윗을 죽이고 그 왕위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 몰라요. 근데 결국은 자기 힘으로 살아보려고 애썼던 사울왕은 자녀들까지 일족이 처참하게 멸문지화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다윗은 평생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능력으로 결정적인 순간마다 이기는 자가 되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승승장구했습니다. 다음 주 말씀드리겠지만 영적 능력으로 살았던 다윗은 모든 백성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던 블레셋과 골리앗을, 골리앗과 블레셋 군대를 일거에 물리치고 완벽한 승리, 위대한 승리를 거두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과 성취, 축복과 기쁨과 평안은 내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힘을 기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험한 세상에서 내 힘과 능력으로 버티고 견디기 얼마나 힘들어요. 직장 다니는 분들도 알잖아요. 그래서 하늘의 지혜를 구하시고 영적 관점에서 내 인생을 바라보는 훈련을 하면 여러분의 사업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열릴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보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에베소 삼 장 십육 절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뭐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불렀던 찬양 있잖아요. 내 안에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주, 내 안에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주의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살아나게 되는 줄 믿으시면 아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뭐, 뭐로? 성령의 능력으로. 사울왕처럼 자기가 가진 능력을 주목하면 초라해집니다. 자신의 작은 능력에 초점을 맞추면 사울처럼 다윗이 미워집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을 보면 열등감과 자격지심에 시달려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성령의 능력으로 살았던 다윗, 자신의 작은 능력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골리앗 보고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함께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주의 능력입니다. 영적 능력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농담으로 예전에 말했어요. 깨가 백 바퀴 굴러가는 것처럼 깨가 백 바퀴 굴러가는 것보다 호박이 한 바퀴 굴러가는 게 훨씬 더 많이 간다. 여러분이 첫날을 고민해도 하나님이 한 번 도와주시는 것이 훨씬 더 빨라요. 홍민기 목사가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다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가졌느냐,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무슨 능력이 있느냐에 하나님은 주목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가난한가, 얼마나 갈급한가, 얼마나 하나님을 찾는가에 주목하신다. 능력은 하나님께 이미 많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행하신다. 살아나는 역사는 오직 살리는 영의 역사입니다. 살리는 영이 우리를 살아나게 합니다. 살아난 영이 여러분의 가정과 민족을 살립니다. 그래서 이제 꽃피는 삼월 이십일부터 이십일일의 부활행전을 부활절까지 할 것입니다. 우리는 간절히 기도할 거고 예배할 거고 부르짖을 거고 주의 능력, 영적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여 이번 부활행전을 통하여 저는 우리 꿈에게 모든 성도들이 가정이 살아나고 자녀가 살아나고 사업이 살아나고 경제가 살아나고 인생이 살아나고 믿음이 살아나고 사랑이 살아나고 섬김이 헌신이 살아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말씀 맺을게요. 신앙은 영적 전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영적 관점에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당장의 욕심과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내 힘이 아니라 영적 능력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살리는 성령님이 여러분을 세상에서 남은 자가 되게 하고 이긴 자가 되게 하고 사명자가 되게 하고 그리고 축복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 꿈의 성도 모든 여러분들이 살리는 영으로 살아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